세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트로트 제왕들의 진짜 경제학 순위 심층 분석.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마주할 이야기는 단순한 가십이나 인기 순위가 아닙니다. 바로 세금이라는 가장 정직하고 투명한 숫자가 증명하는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의 실제 수익 구조와 성공 전략에 대한 심층 분석입니다. 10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세금을 납부한 트로트 가수 탑10의 리스트를 따라가다 보면 누가 무대를 땀으로 적시는 노동소득을 얻고 있고 누가 시스템과 자산을 통해 지속 가능한 수익을 쌓고 있는지 그 흥미로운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예상대로 임영웅을 1위로 생각하셨나요? 맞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반전은 그 아래 순위에서 시작됩니다. 2위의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그 뒤를 잇는 가수들이 구축한 기발하고 전략적인 수익 모델들은 인기와 수익이 반드시 일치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세금은 단지 숫자가 아니라 그들의 실제 수익 구조, 계약 방식, 그리고 장기적인 전략의 차이가 만들어낸 냉철한 결과물입니다. 이제 10위부터 1위까지 여러분이 상상도 못했던 트로트 경제학의 세계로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10위 진해성 현장형 수익의 덫, 지속 가능성과의 싸움. 10위는 진해성입니다. 추정 수익 약 2억 원, 추정 세금 약 3천만 원. 이 수치를 보고 생각보다 적다고 느끼셨다면 바로 여기에 트로트 수익 구조의 첫 번째 함정이 있습니다. 진해성은 행사와 지역 공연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전형적인 현장형 수익 구조를 대표합니다. 현장 공연은 수익이 곧바로 들어오는 장점이 있지만 세금 역시 즉각적으로 뒤따릅니다. 더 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현장형 수익은 광고나 저작권처럼 시간이 지나도 계속 쌓이는 자산형 수익이 아니기에 결국 끊임없이 무대에 서야만 합니다. 그의 수익은 말 그대로 땀과 체력으로 만들어진 결과이며 1년 내내 쉬지 않고 전국을 누비는 고된 노동을 필요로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에 직면합니다. 이러한 수익 구조가 가수의 체력 한계가 명확해지는 40대, 50대 이후에도 지속 가능할까요? 멈추는 순간 수익도 멈추는 현장형 모델의 가장 큰 리스크를 안고 있는 가수입니다. 9위, 8위, 7위 손태진, 안성훈, 정동원 전략가들의 등장, 수익의 포트폴리오를 설계하다. 9위 손태진 추정 수익 3억 원, 세금 약 5천만 원, 8위 안성훈 추정 수익 4억 원, 세금 약 6천만 원, 그리고 7위 정동원 추정 수익 5억 원, 세금 약 8천만 원. 이 세 명의 공통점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포트폴리오 수익 구조를 설계한 전략가들이라는 점입니다. 손태진은 트로트와 클래식을 넘나드는 크로스오버 전략을 구사하여 팬층을 다각화합니다. 트로트 팬에게는 친숙함을, 클래식 애호가에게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심어주어 시장 리스크를 분산시킵니다.
안성훈은 방송, 광고, 행사를 고르게 분산하여 한 곳에서 수익이 줄더라도 다른 곳에서 채울 수 있는 안정적인 구조를 갖추었습니다. 가장 영리한 이는 정동원입니다. 전국 투어를 진행하면서 동시에 콘서트 영상을 온라인 콘텐츠로 판매하여 한 번의 공연으로 두 가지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이들은 마치 투자를 할 때 한 곳에 몰빵하지 않고 여러 곳에 분산하듯이 수익의 리스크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가장 핫한 가수가 아닐지라도 트로트 시장이 갑자기 식거나 활동에 제약이 생겨도 생존할 수 있는 내일의 생존을 설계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들의 전략적 접근은 주목할 만합니다. 6위, 5위 박지현, 김용빈 팬심이 만든 경제 효과, 브랜드 감성의 힘. 6위 박지현 추정 수익 5억 원, 세금 약 1억 원과 5위 김용빈 추정 수익 7억 원, 세금 약 1억 4천만 원부터는 게임의 규칙이 근본적으로 바뀝니다. 이들은 노래 실력만이 아닌 브랜드형 감성 수익 구조를 구축하여 폭발적인 팬덤 경제를 이끌어냅니다. 박지현의 팬미팅은 티켓 오픈 5분 만에 전석 매진되고 김용빈의 굿즈는 고가임에도 출시되자마자 품절됩니다. 왜일까요? 팬들이 그들의 음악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치와 존재 자체를 구매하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건 소비가 아니라 응원이야 라고 생각하며 기꺼이 지갑을 엽니다. 이는 팬덤의 힘이 하나의 문화적 자산처럼 쌓여가는 과정이며 최근 브랜드 평판 상승세가 이를 입증합니다. 이러한 브랜드 프리미엄은 가격 결정력을 부여합니다. 같은 시간 같은 노래를 불러도 브랜드 가치가 다르면 가격이 달라집니다. 일반 가수가 팬미팅 티켓을 5만 원으로 책정할 때 이들은 10만 원을 책정해도 완판됩니다. 이 브랜드 자산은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줄어들지 않고 팬들이 쌓아온 추억과 감성과 함께 오히려 커집니다. 4위 박서진 대체 불가능성이 만든 고효율 프리미엄 수익. 4위 박서진 추정 수익 8억 원, 세금 약 1억 5천만 원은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행사 중심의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금이 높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고효율 수익 모델에 있습니다. 박서진은 출연료 협상에서 절대 밀리지 않는 가격 결정력 pricing power를 가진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가 행사 건당 300만 원을 받을 때 박서진은 500만 원 이상을 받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가 많아서가 아니라 그의 브랜드가 이미 프리미엄 등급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행사 주최 측에서 박서진을 섭외하면 그 행사 자체의 격이 올라가고 이는 곧 마케팅 포인트가 됩니다. 박서진 대신 다른 가수를 섭외하면 행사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주최 측은 높은 출연료를 지불해서라도 그를 부릅니다. 이것이 가능한 단 하나의 이유는 그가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창조했기 때문입니다.
3위 영탁 브랜드 자산화의 완성, 잠자는 동안에도 돈을 버는 구조. 3위 영탁 추정 수익 11억 원, 세금 약 2억 원은 이제 가수를 넘어선 하나의 브랜드 그 자체입니다. 그의 전국 투어는 전석 매진이며 그의 광고는 방영되자마자 화제가 됩니다. 소비자들이 영탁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가 추천하는 제품의 매출은 평소보다 300% 이상 급증하는 영탁 효과가 발생할 정도입니다. 영탁은 자신을 하나의 문화적 자산으로 만들어냈으며 그의 이름만으로도 경제적 파급력이 생기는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콘서트가 열리면 그 지역의 호텔, 식당, 카페까지 매출이 오르는 생태계 전체를 창조합니다. 여기에 중요한 요소가 바로 저작권 수익입니다. 그의 노래들은 음원 스트리밍, 유튜브 조회수, 노래방 이용 등으로 지금도 계속 소비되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 서지 않아도 잠자는 동안에도 수익이 발생하는 자산형 구조를 완벽하게 구축한 것입니다. 2위 이찬원 앨범 중심 폭발력, 자산형 콘텐츠의 압도적인 힘. 충격적이게도 2위는 이찬원입니다. 추정 수익 25억 원, 세금 약 4억 원. 3위 영탁과 무려 2배 이상의 수익 차이를 보이며 그의 앨범 중심 수익 모델의 폭발력을 증명합니다. 요즘 누가 CD를 사느냐는 질문이 무색하게 이찬원의 앨범은 발매 첫 주에만 10만 장 이상 팔리는 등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합니다. 이는 그의 팬층이 트로트 팬 중에서도 가장 충성도가 높은 컬렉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앨범 판매 수익, 음원 수익, 저작권 수익까지 더해진 그의 수익은 한번 만들어지면 이자가 붙는 예금처럼 시간이 흐를수록 더 커지는 구조입니다. 그는 2년 전에 발매한 앨범과 콘텐츠로 지금도 꾸준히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무대에 서지 않아도 방송에 나가지 않아도 이미 만들어 놓은 콘텐츠가 계속 돈을 벌어다주는 자산형 수익의 힘이야말로 이찬원의 엄청난 수익 격차의 비밀입니다. 팬들에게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위로의 원천이자 문화적 가치로 자리잡아 그들은 기꺼이 그의 모든 것을 소비하며 사랑을 표현합니다. 1위 임영웅 전방위 수익의 제왕, 문화산업 그 자체. 대망의 1위는 역시 임영웅입니다. 추정 수익 50억 원 이상, 세금 약 8억에서 16억 원 사이. 이 숫자 자체로 임영웅은 이제 트로트를 넘어선 하나의 문화산업 그 자체임을 증명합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의 지분 50%를 소유하고 있어 단순한 가수 수익을 넘어 배당 수익까지 포함한 총소득은 200억 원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그의 수익 구조는 마치 종합문화기업과 같습니다. 수만 명을 모으는 전국 투어 콘서트 수익, 편당 수억 원을 받는 광고 모델료, 밀리언셀러를 기록하는 음반 및 음원 수익, 수백만 구독자를 가진 유튜브 채널 수익, 그리고 출시 즉시 품절되는 굿즈 판매까지 모든 수익 채널이 최고 효율로 가동됩니다. 기업들이 높은 광고료를 지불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임영웅이 광고하면 제품이 팔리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수입액의 크기를 넘어 가치를 창출하는 존재입니다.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사회에는 긍정의 에너지를, 그리고 시장에는 막대한 경제적 파급력을 만들어냅니다. 세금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의 세금 납부액은 임영웅이라는 한 사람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 실질적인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며 장기적으로 성공하고 있다는 가장 정직한 증거입니다. 결론: 성공의 크기는 인기가 아닌 수익 구조의 크기. 오늘 우리가 본 세금 순위는 단순한 연예인 랭킹이 아니라 비즈니스와 커리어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진해성의 현장형 수익부터 임영웅의 전방위 수익 구조까지 중요한 것은 어떻게 돈을 버는지입니다. 방송 출연 횟수나 SNS 팔로워 수가 많다고 무조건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지속 가능한지, 리스크는 어떻게 관리되는지, 그리고 자산형 콘텐츠가 쌓이고 있는지, 이 모든 것이 결국 세금 납부액으로 투명하게 드러납니다. 성공의 크기는 인기의 크기가 아니라 가치 창출의 크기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가치를 전달하는가, 그리고 그 가치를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시스템에 담아내는가가 결국 수익과 영향력으로 증명됩니다. 오늘의 인사이트가 여러분의 커리어나 비즈니스에도 작은 영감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에도 고객이 아닌 팬을, 일회성 프로젝트가 아닌 자산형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계신가요? 이 차이가 10년 뒤 여러분의 위치를 결정할 것입니다.